오늘은 넓은 토지 면적과 관리 잘된 주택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. 잡풀 걱정 없이 앞마당은 전체적으로 파쇄석으로 마감을 한 모습이고요. 한 가구 충분히 이용할 수 있는 넉넉한 텃밭도 보이네요. 우리 주택은 햇살 가득한 거실 기준 남향집이고요. 3km 태양광이 설치되어 있어 한 달 전기요금이 10,000원도 나오지 않는다고 해요. 넓은 나무 데크가 시공되어 있는 모습이고요. 주택은 2017년 9월 11일에 사용 승인된 경량 철골 구조예요. 조금 전 텃밭이 작아 보이셨다면 이곳 텃밭도 있으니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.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었던 이곳은 바닥을 보도블록으로 마감하였으며 비와 눈으로부터 피할 수 있는 지붕을 시공하여 작업하실 때도 좋아 보였고요. 바베큐장으로 예쁘게 꾸며도 될 만큼 훌륭한 공간이었어요. 생산관리지역으로 지목은 대지와 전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토지 면적은 대지 758제곱미터와 전 129제곱미터로 총 토지 면적이 887제곱미터이고요. 비닐하우스 한 동도 포함하고 있는 매물이에요. 안녕하세요. 저는 명당부동산 김동수 소장이고요. 오늘은 강원특별자치도 영월군 주천면 용석리로 나와보았는데요. 닭장도 우리 거고요. 이곳에도 텃밭이 있는데요. 농사 지을 때 유용하도록 우리 토지는 농업용 전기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. 수도는 1년에 약 10만원 정도 납부하시는 마을 상수도를 이용하고 있어 마음껏 물을 사용할 수 있다고 해요. 우리 주택에서 주천면 소재지까지는 약 14분 거리가 되겠고요. 제천 시내까지는 약 23분 거리, 제천 IC까지는 약 25분 거리, 동서울 톨게이트까지는 약 1시간 32분 거리예요. 항아리가 가지런히 놓인 장독대도 있고요. 주천강이 1km 이내 거리에 위치하고 있어 주택에서 주천강도 보여요. 시골 향수 가득한 불 때는 가마솥도 보이고요. 예쁘게 꾸며놓은 화단도 보이는데요. 주차는 자갈 마당에 2대 이상 충분히 가능해 보이고요. 그럼 주택 내부를 살펴보러 들어가 볼게요. 우리 주택은 지상 1층 건물로 연면적 91.28제곱미터로 이루어져 있으며 방 2개, 욕실 2개, 거실, 주방, 다용도실 2개의 구조로 이루어져 있어요. 내부는 전체적으로 밝은 화이트톤 벽지로 마감을 한 모습이고요. 큰 거실창으로 남향의 햇살과 넓은 앞마당을 볼 수 있었어요. 우리 주택은 계약 후 2개월 정도 협의를 하여 입주를 할 수 있고요. 붙박이장이 시공된 첫 번째 방이에요.
깔끔한 부부욕실이고요. 식탁 놓을 공간과 수납 공간 넉넉한 상하부장 갖춘 주방인데요. 주방 취사는 인덕션을 사용 중인 모습이네요. 이곳이 첫 번째 다용도실이고요. 매우 넓은 두 번째 다용도실이에요. 바베큐장과 연결된 문도 있고요. 외부에서 음식을 즐길 수 있도록 조리대도 시공되어 있는 모습이네요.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되니 꼭 부탁드리고요. 알림 설정을 하시면 빠르게 좋은 매물을 받아보실 수 있어 알림 설정도 꼭 부탁드릴게요. 공동욕실도 깔끔한 모습이었고요. 주택의 난방은 기름 보일러를 사용하고 있으며 내부와 외부 모두 관리 상태가 훌륭한 우리 주택의 매매 가격은 2억 5천만 원이에요. 저희 명당부동산은 고객을 먼저 생각하는 모두가 만족할 수 있는 부동산이 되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매물에 대한 현장 방문이나 궁금하신 부분은 언제든 연락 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겠습니다. 명당부동산 김소장이었습니다.